허위조작정보 근절법, 이 법 진짜 입틀막법일까요? 정식 이름은 정보통신망법 개정안. 온라인에서 퍼지는 허위 조작 정보를 막겠다는 취지로 고의로 그런 정보를 퍼뜨리면 손해액의 최대 다섯 배까지 배상하게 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영향력이 큰 유튜브 채널, 일 인 미디어 온라인 매체까지 포함될 수 있어서 언론단체와 창작자들은 이거 가짜뉴스 막는다는 이름의 입틀막법 되는 거 아니냐 우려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법을 밀고 있는 쪽은 말합니다. 악의적으로 조작된 정보, 혐오와 차별을 넣은 가짜뉴스 때문에 선량한 시민과 피해자가 너무 많이 생기고 있으니 고의적으로 남을 해치는 사람에게는 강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거죠. 결국 쟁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허위 조작 정보라는 기준이 얼마나 명확해질지. 둘째, 이 법이 나중에 정말 악의적인 가짜뉴스에만 쓰일지 아니면 비판과 감시까지 위축시킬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필요한 법에 가깝나요? 입틀막이 걱정되는 법에 가깝나요? 댓글로 여러분 의견도 남겨주세요.